고난주간 제2일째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한 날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묵상집에 배반이라고 되어 있어요. 배반. 오늘 마태복음 26장에 2절, 14절, 16절, 24절, 25절 이렇게 구분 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마태복음 26장 전체를 읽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가룟 유다의 배반의 이야기가 앞부분에 나오고 또 뒷부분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배반한 이야기가 본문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었지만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어드린 그 이야기가 오늘 마태복음 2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월절 마지막 성만찬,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예수님 근본에 유월절은 어디서 준비할까요? 이렇게 제자들이 물었을 때 18절에 성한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웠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물동이 이고 가는 여인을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유월절 성찬을 주님이 이 집에서 드시겠다고 합니다. 자원해서 주님과 제자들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한 것도 아닌데 부흥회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금번에 강사님 식사 대접하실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광고를 하죠. 그래서 내가 아무 날 어느 날 강사님 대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강사님도 대접하고 몇 명 온대요. 강사님하고 담임 목사님하고 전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장로님들하고 몇몇 명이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거는 이제 동의를 구하고 허락을 받고, 아, 제가 강사님 대접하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하겠습니다. 식당에서 하겠습니다. 이거는 은혜 가운데 되어질 만한 일인데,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이 물동이를 이고 가는 한 여인을 따라가서 우리 주인이 이 집에서 잡수시겠답니다. 가서 그냥 통보시게. 아무개 장로님, 오늘 저녁에 식사 대접, 강사님이 식사 대접 하십시오. 아무개 집사님 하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제자들이 19절에 시키시는 대로 유월절을 준비했다 하라고 그러니까 시키시는 대로 어린 아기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왔을 때 그 한 농가 주인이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니까 무슨 설명도 없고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말도 없고 그냥 주가 쓰시겠다라 그러니까 내어드리는 거예요. 오늘 이 유월절 성만찬도 성경은 마가 요한의 어머니인 것을 소개하고 있는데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아니 내가 그날 바쁜데요, 우리 집은 그렇게 할 만한 형편이 안 되는데요, 얼마든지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겠지만 제자들은 시키시는 대로, 또 그 가정 그 여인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유월절을 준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마가 요한의 이 어머니 그 집은 사도행전 2장의 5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장소, 그 자리로 또 성경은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정말 복받은 가정입니다. 예수님 마지막 유월절에 음식을 잡수셨던 집이고 성령이, 약속의 성령이 임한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 바로 유월절 만찬 잡수시던 그 집이었습니다. 시키시는 대로 순종했을 때 성만찬을 준비하고 마가 요한의 120명의 성도들이 모였을 때 거기에 성령이 임했던 그런 말씀들, 오늘 마태복음 26장에 있는 말씀인데 이렇게 이름도 없이 나귀 새끼를 드린 그 농가의 주인은 이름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유월절을 준비한 그 여인 마가 요한의 어머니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보지만 아무아무개가 이렇게 했다라는 구체적인 이름도 언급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도 아니면서 이렇게 주님 가시는 그 길에 또 하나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깨뜨린 그런 사건들은 본문에 나와 있고, 마리아는 제자도 아니면서 향유옥합 깨뜨리고 나귀와 나귀 새끼를 어느 주인은 드리고 또 유월절 성찬을 자기 집에서 마련해서 드리고 그들은 그렇게 하는 것에 반해서 이 가룟 유다가 배반하고 또 예수의 제자들이 56절에 그러나 어떻게 된 것을 다 선지자들이 그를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 예수는 다 제자들이 배반하고 도망했다. 나중에 심지어 26장 하반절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이야기가 마태복음 26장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배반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예수를 결코 부인하지 않는, 주님을 배반하고 떠나지 않는 그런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마지막 때 핍박이 오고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는 환난의 시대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환난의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가룟 유다와 같이 베드로와 같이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3년 동안이나 그렇게 경험한 그들도 무너지는 거예요. 마지막 때 성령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지 않으면 우리 신앙도 무너지고 배반하고 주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넘어질 수 있지만, 이 마지막 때 성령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면 예수의 제자들이 비겁하게 떠나고 부인하고 그렇게 했지만 오순절 성령 충만한 이후 성령이 그들을 붙잡아 줄 때 그들은 죽음 앞에 이르기까지 순교하는 자로 끝까지 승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배반과 부인하고 주님을 떠나는 그런 모습들이 제자들 속에 있지만 성령 안에서 그들이 후일에 귀한 제자들 된 것처럼 오늘 시대에 성령 충만함으로 끝까지 주님을 고백하는 변치 않는 믿음.